칠월 십이일 장전시장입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이 거래 연속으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장마판이 갈수록 상승 흐름을 키우면서 마감을 했는데 오늘 발표를 앞둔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을 현재 시장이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소비자 물가지수는 삼 점 일 퍼센트, 네, 식품 에너지 변동성이 높은 것을 제외한 근원, 어, 씨피아이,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는데, 어, 혹시라도 네, 삼 퍼센트대 미만, 오 퍼센트대 미만이 나와버리게 되면은, 어, 연준의 긴축에 대한 일정이 앞당겨질 수 있잖아요. 어제 장전시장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 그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에 예상하고 있는 일정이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 현재, 아, 투자자들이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소비자 물가지수의 추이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만약에 이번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 에너지 가격이 살짝 올랐기 때문에 뭐 예상치 삼 점 일 퍼센트보다 높게 나와도, 조금 높게 나와도 결국 내년 상반기에는 연준이 예상하는 이런, 어, 인플레이션 목표치 이 퍼센트가 잡혀요. 지금 구 퍼센트부터 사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일 년 딱 걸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잡힌다는 거죠. 내년 상반기까지 일 년이 더 남아있으니까 무조건 잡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연준의 이런 좀 정책에 대한 전환, 피벗에 대한 기대감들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조금 높게 나와도 상관없고, 높게 나온다는 것도 소비가 늘어났다는 거잖아요. 높게 나와도 상관없고 낮게 나오면 더 좋다. 그래서 지금 미국은 어차피 이 경제 상황이 no landing, 그냥, 어, 흔들림 없이 다시 한 번 더 이제 좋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뭘 나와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투자 심리죠. 그리고 연준의 고물가 정책이 좀 장기화될 것이냐 아니면 좀 빨리, 어, 전환될 것이냐, 거기에 대한 것들을 보기 때문에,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 실적에 대한 종목들 체크, 그리고 뭐 업종에 turnaround 되는 업종들, 조선, 건설기계, 뭐 반도체 업종들에 대한 수급 체크를 하면서 좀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미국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우리가 걱정해야 될 거는 중국이, <laughs> 중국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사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되는 경제지표를 발표했지만은 오히려, 어, 증시가 이거래 연속으로 중화권 증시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온 것처럼 중화권 증시의 추가적인 경기 부양책을 조금 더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게 좀 아쉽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중국이 흔들리면서 중국이 지금, 어, 연초 이후에 상승률이 거의 바닥이죠. 근데 이 흐름을, 이 자금을 누가 가져갔냐? 일본이 다 가져갔어요. 일본 워렌 버핏이 주요 오 대 상사의 지분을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일본이 이 분기에만 팔십오조 원의, 어, 글로벌 자금이 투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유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본에. 그러니까 일본이, 어, 지금, 어, 단기적으로 뭐 지수가 워낙에 바닥이었기 때문에 뭐 삼십삼 년 만에 최고가를 한다 하더라도 예전에 잘 나갔을 때 아직 뭐 반토막도 못 가고 있죠. 그 정도로, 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아쉽다. 네, 우리나라는 이동안에 발생했던 상반기에 발생했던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죠. 사실 여기서 십 퍼센트만 가져왔어도 얼마입니까?
네, 그래서 좀 아쉽다. 근데 이런 지금 이 자금을 좀 가져오기 위해서 결국에는 증시를 부양할 수 있는 증시에 좀, 어, 잘 뭐 정부의 좀 개입이 필요한데 요거는 뭐, 어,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냥 좀 아쉽다 정도로 한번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아시아 증시가 이렇게 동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들은 국내 증시에 그래도 나쁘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국내 증시도 이런 외국인 투자자의 자금을 좀 유입될 수 있는 좋은 시장을 빨리 형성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그 달러 인덱스가 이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어요. 지금 달러 인덱스가 예전에는 야 이거 백 선 넘으면 큰일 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그게 거의 이 년 다 돼갑니다. 그러니까 결국 시장은, 결국 시장은, 어, 적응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오늘 좀 재미있는 뉴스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거 뉴스 맨날 나오잖아요. 금리 역전하면은 외국인 자본 유출돼서 나라 망한다, 뭐 증시 폭망한다라고 했는데 금, 금리 역전됐어도 한 번도 금리 역전된 뒤에 외국인 자금 유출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우리가 많은 패러다임이 바뀌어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 년도, 이천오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 금리가 역전됐는데 외국인 투자들이 더 자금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국내 시장에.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걱정할 만한 자금 이탈은 없었다는 점들, 그렇게 본다면은 예, 연내 금리 인하도 나쁘지 않다. 노무라가 지금 지속적으로 한국이 금리 인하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금리 인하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밤 아홉 시 삼십 분이죠. 어떤 씨피아이가 나올 것에 따라서 과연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는지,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엠에스시아이 야간 선물, 그 엠에스시아이 지수 그리고 코스피 야간 선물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기 때문에 오늘도 근원적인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좀 문제다. 중국이 좀 정신을 차려야 될 텐데 좀 문제가 되고 있다는 점들을 제외하고는 어, 나쁘지 않고, 그리고 국제유가가 올랐잖아요. 유가 관련된 종목들이 올랐다는 것도 어, 유가의 수요가 올라간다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 경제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유가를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이런 뭐 운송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많이 늘어난다. 공장을 또 많이 굴린다. 이런 것도 본다면은 에너지주들, 전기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에너지주들이 온다는 거는 경기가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는 점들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개별적인 이슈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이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뭐 일억 오천만 원을 지금 돌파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왜냐하면 내년에 반감기거든요. 여러분들 반감기 아시죠? 비트코인의, 어, 채굴할 수 있는 그 채굴 전체적인 개수가 반으로 줄어들어 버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항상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 테마주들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티사이언티픽, 어, 좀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비트코인 관련 테마주도 종목들 다 봤는데 티사이언티픽 제외하고는 <laughs> 지금 건드리면 안 되는 종목들이 <laughs> 워낙 많아서 네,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 많이 오고 있죠. 네, 부산도 새벽에 비가 좀 많이 오다가 좀 지금 소강 상태인데, 어, 장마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 굉장히 조심하시고요. 어제 뭐 사상자도 좀 나왔는데, 어, 본격적인 장마가 진행되기 때문에 어, 장마 관련 테마주들, 뭐 빗물터널 관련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뭐, 어, 강남이 잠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어, 이번에 전에 작년에 잠긴 다음에 상하수도 전부 대대적으로 지금 교체를 했기 때문에 잠긴이 없기 때문에 어, 뭐 크게 이슈가 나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관련 테마주들, 예, 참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왜냐면은 요 상하수도 관련은 매년, 매, 매년 그리고 이 분기마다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런 시즌이 현재 오고 있다. 작년에 한번 바꿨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금 우리나라 기후가 거의 열, 동남아 쪽으로 바뀌고 있죠. 여름에 비 엄청 오고 뭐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어, 상하수도 관련 테마주들의 단기적인 수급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뉴보텍, 예, 어제 자리가 좋더라고요. 뉴보텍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두 가지 내용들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개별적인 이슈 종목들 하나씩, 어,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 내용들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이마트에서 신세계까지 목표가가 떨어졌네요. 어, 뭐, 조금 이제 여담인데 빨리 끝나서, 어, 정용진 회장님을 보면은, 어, 제가 원래 금수저, 은수저 이런 거 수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정용진 회장님이 성공하신 사업이 뭐가 있습니까? 주가 좀 신경 쓰세요. 인스타 좀 그만하고. 네, 이마트 신세계 주주분들 좀 신경 쓰세요. 정용진 회장님 진짜 아유, 씨발, 손 대는 것마다 다 말아먹고. 아무튼, 어, 좀 잘했으면 좋겠다. 주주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세로 넘어가면서 이 경영이 좀 박살이 나고 있는 상황이 오고 있는데, 어, 빨리 <laughs> 미, 빨리 미국 주식 하러 가야 된다. 빨리 올해 잘 정리하고 미국 주식 하러 갑시다. 네. 네, 이 정도까지 장전시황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장전시황 이 정도까지 보고, 오늘 씨피아이 발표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씨피아이 관련 내용들 잘 체크하면서, 어, 오늘도, 어, 이슈들, 어, 지속적으로 장중 브리핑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